5학년 2학기 6단원 평균과 가능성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요, 평균과 가능성에서 가능성에 대해서 공부하려고 해요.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란 무슨 의미일까 그랬거든요. 이거는 어떠한 상황에서 특정한 일이 일어나기를 기대할 수 있는 정도. 기대할 수 있는 정도. 이거는 기대한다는 것은 우리가 미래에 일어나는 일이잖아요. 근데 이 미래를 예측하는 일인데, 수학에서 말하는 이런 가능성의 정도라는 것은 보통은 과거나 그리고 지금까지, 현재까지 일어난 어떤 자료를 토대로 해서 이 미래를 예측하는 것을 말해요. 그래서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라는 것은 그런 기대할 수 있는 정도다. 그럼 기대할 수 있는 정도, 그 가능성의 정도라는 거를 말로 표현해 보면 우리 일상에서도 많이 쓰는데요. 반반이야, 이런 얘기죠. 반반. 그죠? 어떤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반반 있어. 이럴 때, 딱 중간일 때 가능성이, 일어날 확률이, 일어날 가능성과 일어나지 않을 가능성이 딱 균등할 때, 균등할 때, 그럴 때 반반이라는 말을 쓰고, 그리고 이제 그거를 수직선 위에다가 표시를 하자면, 이 오른쪽 방향은 우리가 보통은 높아지는 쪽을 많이 얘기를 하고요. 그러니까 플러스 방향을 얘기를 하고, 이 왼쪽 방향은 좀 마이너스 방향, 점점 낮아지는 거를 주로 이렇게 쓰거든요. 그래서 이 오른쪽으로 올라갈수록 어떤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는 거고, 왼쪽으로 갈수록 어떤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점점 낮아지는 거예요. 그러면 맨 끝에 이 수직선으로 나타냈을 때 가운데가 반반이면 이 맨 끝은 뭘까요? 가능성이 점점 낮아지다가 불가능한 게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반반에서 점점 일어날 가능성이 높아지다가 맨 끝에는 뭐예요? 반드시 그렇게 일어날 거예요. 확실한 거죠. 그러면 그 반반과 확실하다는 쪽에 가운데는 뭘까요? 중간, 요 중간은 뭘까요? 뭐뭐 할 것 같다. 이런 표현을 쓰는 거고, 그 반반과 불가능 사이에서는 뭐뭐 아닐 것 같다. 그럴 일이 일어날 것 같지가 않아. 여기에서 이게 움직이는 거죠. 이게 점점 낮아지는 거죠. 확률이. 수로 나타내는 걸 이제 확률이라고 얘기하는데, 이렇게 하면은 이제 거의 확실한 것은 1에 가까운 거고, 그죠?
그래서 한번 그 수치로 나타내 볼게요. 가능성의 정도를 수치로 나타낼 수 있을까? 그래서 이제 중간에 반반인데, 예, 불가능한 거는 일어날 확률이 0인 거예요. 0. 그리고 확실한 거는 1인 거죠. 1. 그 중간에 반반은 뭐예요? 2분의 1인 거죠. 예. 여러분 그 치킨 같은 거 시키면 반반 주세요 그러잖아요. 그럼 양념 치킨하고 후라이드 치킨하고 반반 시키면 이렇게 눈을 감고 만약에 그냥 손으로 딱 집었을 때 양념이 나올 확률이 2분의 1인 거죠. 두 개 중에 하나. 예. 그 다음에 뭐 후라이드 치킨을 집을 확률은 또 2분의 1인 거죠. 예, 반반이에요. 반반. 예, 그리고 일 것 같다. 확실한 거는 분명히 확실히 1번, 1이고 불가능하다는 것은 0이라는 의미인데 뭐뭐일 것 같다는 이건 참 애매해요. 수로 나타내기에. 예, 그렇지만 우리가 반반에서 확실하다로 갈 때마다 수가 커지죠. 그죠? 그러면 여기 지금 3분의 2, 4분의 3, 5분의 4라는 것은 지금 순서가 제대로 되어 있나요? 어느 게 제일 큰 수죠? 여기서? 예. 자, 이게 지금 분모하고 분자가 1 차이가 나죠. 자, 1 차이가 날 때에는 누가 큰 거예요? 예, 분모가 큰 게 큰 거죠. 예, 네. 왜냐하면, 자, 3분의 2라는 것은, 그러니까 이 분자랑 분모가 차이가 1이 나는 진분수라고 하면은 요만큼이 하나가 빠지는 거잖아요. 하나가. 예, 하나가 빠지는 거죠. 그 다음에 4분의 3은요. 4분의 3도 요거 하나가 빠지는 거죠. 그죠? 그리고 5분의 4는요. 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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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5분의 4는 요게 빠지는 거죠. 요게, 그죠? 그러니까 분모가 크면 작게 자르잖아요. 작게. 그래서 보통은 우리가 얼핏 보기에 분모가 크면은, 보통은 분모가 크면은 그 수가 작아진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요 차이가, 요거 비교할 때 요 차이가 1 차이가 나요. 요거 차이가 1 차이가 나. 그러면 5분의 1이 빠지는 거고, 큰 거, 한 판에서 5분의 1이 빠지는 거고, 이건 4분의 1이 빠지는 거고, 요거는 3분의 1이 빠지는 거니까 이게 제일 큰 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3분의 2, 4분의 3, 5분의 4는 이거 순서대로 잘 놓은 거예요. 지금. 네.
3분의 2 확률의 가능성이 있는 거고 4분의 3의 가능성이 있는 거고 5분의 4의 가능성이 있는 거죠. 자, 이쪽 한번 볼까요? 이쪽은 맞아요? 예, 2분의 1보다 다 커야 되죠. 이 오른쪽은 3분의 2, 4분의 3, 5분의 4는 다 2분의 1보다 큰 수죠. 그죠? 근데 이쪽은요. 3분의 1, 2분의 1보다 작고요. 4분의 1도 작고 5분의 2도 작아요. 예, 5분의 2.5가 딱 반반이니까 2.5보다 지금 분자가 2니까 작은 수죠. 그래서 여기는 이건 수는 잘 났어요. 근데 이 순서가 맞아요. 3분의 1, 4분의 1, 5분의 2. 순서가 일단은 자, 진분수예요. 3분의 1과 4분의 1은. 그러면 분모가 작으면 작죠. 아, 분모가 크면 작죠. 그죠? 네. 네, 그래서 3분의 1이 여기 더 높은 쪽으로 와야 되고, 그러면 5분의 2는 어디로 가야 될까요? 5분의 2. 이거는 통분하면 알 수 있죠? 얘하고 이렇게 통분해 볼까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자, 15분의 이거는 5죠. 이거는 15분의 곱하기 3을 해야 되니까 6이죠. 여기가 크네요. 이렇게 크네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순서가 아이고 이렇게 되죠. 이렇게 예, 아닐 것 같다는 2분의 이거 전체적으로 2분의 1 왼쪽에 있는 거고요. 뭐뭐일 것 같다는 2분의 1보다 큰 수죠. 그러면서 여기 순서대로 이렇게 되겠어요. 자, 가능성의 정도를 수로 나타낸 것은 무엇일까? 그 수로 나타낸 걸 우리가 확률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예를 들면 빨간색 공을 꺼낼 확률이 얼마다? 빨간색 공 꺼낼 확률. 그러니까 전체가 지금 8개잖아요. 자, 8개 중에서 빨간 공이 4개죠. 예, 이거 약분 되네요. 나누기 4, 나누기 4 하면은 약분 되니까 2분의 1이에요. 반이죠. 꺼낼 확률이 2분의 1입니다. 수로 표현한 거죠. 반반이다. 를 수로 표현한 거. 자, 일이 일어날 가능성을 말과 수로 표현해보자 그랬어요. 자, 이거 1번. 흰색 공이 4개고, 그리고 들어있는 주머니에 까만 공이 나올 거? 흰색 공이 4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까만 공이 나올 수 있나요? 불가능하죠. 예, 수로 치면은 0이죠. 자, 2번. 주사위를 던졌는데요. 주사위의 눈의 수가 5예요. 그 5가 나올 가능성. 예, 그 주사위를 던져서 맨 위에 있는 수를 읽는 거죠.
이거는 6분의, 주사위가 6면이니까 6분의 1이죠. 예, 6분의 1은 반반보다 작아요. 그래서 뭐뭐 아닐 것 같다라는 표현을 쓴다고 했습니다. 자, 3번. 동전을 던지면 숫자면이 나올 가능성. 동전은 숫자면과 그림면이 있어요. 그래서 숫자면이 나오는 거는 반반이죠. 2분의 1. 예, 그 그림이 나오는 면, 그림면이 나올 가능성도 똑같이 반반, 2분의 1이고요. 노란색 색종이 4장과 연두색 색종이 1장에서 한 장을 뽑을 때 노란색 색종이가 뽑힐 가능성. 예, 그럼 전체가 몇 장이란 얘기예요. 노란색 4장과 연두색 한 장이 있으니까 모두 5장이죠. 예, 5장 중에서 노란색이 나올 확률은 뭐예요? 4죠. 5분의 4. 그러면 굉장히 뭐뭐일 것 같다. 5분의 4에 속하죠. 간 2분의 1을 넘어가니까. 자, 내일 아침에 해가 동쪽에서 뜰 가능성은 얼마예요? 확실하게 동쪽에서 뜨죠. 확실하게. 그래서 1입니다. 수로는. 네, 이렇게 해서 6단원 평균과 가능성 설명 마쳤고요. 예, 용어 정의 보면서 수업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